공연을 보시고 점심을 드시고 가까운 노래방을 가셔가지고 금영 노래방 이백이십삼 번을 딱 누르시면 바로 이백이십삼 번입니다. 남자는 배, 여자는 항구. 예. 그러면 오늘의 나비 부인이 완성되는 겁니다. 음, 나비 부인의 내용을 아주 잘 축약한 우리나라의 시 한 편을 읽으시겠습니다. 이 시를 읽으시면 어, 나비 부인이 어떤 내용인지 알게 될 겁니다. 여러분이 잘 아는 시입니다. 보시죠. 찾아오는 부두의 이별이 벌써 가슴이 짠하지 않습니까? 부두의 이별. 눈앞에 바다를 핑계로 헤어지나 남자는 배, 여자는 항구. 이 가사의 내용이 오늘 나비 부인의 내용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.
Allega cinguettar gioventù.
Lungi piangendo nella deserta immensi dolori, piglia la pianta gazzola e sai suoi fior mi dà. Era stanca si
Ritrovarti sola se zecchi e alla gran prova un aiuto, un sostegno. Vien, Sir Jacky, vien. Non posso rimanere.
Come trista.